오늘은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이 년차 파이어족으로 살아가고 있는 잭파시님을 스튜디오에 모셨거든. 부동산 투자는 돈이 없어서 정말 못하겠다 이런 고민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좀 해답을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
안녕, 잭팟이라고 해. 사실 뭐 돈 없이 투자 방금 얘기를 했는데 돈 없이 투자를 한 부동산 투자자 십 년 차, 그리고 파이어족 이 년 차 잭팟이라고 해.
음. 음. 돈 없이 투자한 십 년 차라고 하니까 사기인가 이런 느낌도 드는데 정말 그게 진짜 맞는지 오늘 한번 파헤쳐보면 좋을 것 같고, 파이어족 된 지가 이 년 차면 작년에 퇴사를 한 거야?
작년 사월 일일 정확하게 일 년 정도?
음. 아, 그럼 지금 딱 일 년 조금 넘었네.
일 년 좀 넘은. 음.
그 막상 이제 파이어족 돼보니 어때?
사실 파이어족이 갑자기 된 거라기보다는 회사를 다니면서 준비를 한 게 워낙 길었고 문득 문득 아, 내가 파이어족이구나.
음. 아. 음. 음.
그냥 아침에 바로 헬스장 가서, 아, 그 몸은 헬스하는 몸은 아니지만 <laughs> 그냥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있거나 남들이랑 다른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을 때는 어, 내가 파이어족이긴 하네?
음. <laughs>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지. 근데 또 바쁠 때는 오히려 회사 때보다 더 바쁘거든. 요즘 내가 봤을 땐 차라리 회사가 덜 빡셌는데?
어. 음.
<laughs> 이 생각이 들 정도로.
파이어족들이 또 은근히 또 이제 열정적으로 막 이것저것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스타일이구나.
내가 회사 다닐 때까지는 데드라인이 있는 일을 잘 안 했었는데 지금은 언제 언제까지 뭘 해야 된다, 이런 게 다 정해진 일들만 하다 보니까는 바쁠 때 일을 확 몰아쳤다가 그 다음에 좀 덜 바빴다가, 근데 덜 바쁘면 내가 이러고 있어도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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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싶으면 또 다시 일을 하나 잡고 또 계속 달리던가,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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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쉬다가 이제 일하다가 그런 식으로 하는구나.
음, 음, 음,
파이어족이 됐는데 지금은 이제 자산 규모는 어느 정도 이룬 상태일까? 막 그런 것도 궁금하거든.
음. 한 달 전에 체크했을 때는 한 백십억 정도.
어, 백십억 정도.
음, 사실 이게 매일매일 체크하기는 그렇고, 아, 음, 거의 다 아파트나 뭐 빌라나 오피스텔 이런 걸 가지고 있는데 시세가 또 많이 바뀌기도 하고 뭐 하다 보니까 그냥 그 정도?
어, 어, 총자산인 거잖아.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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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순자산 비중은 어느 정도 되는 거야?
계산해봤을 때 한 반 정도?
반 정도.
음, 반 정도.
음.
근데 뭐 남들이 봤을 때는 아, 그럼 그거밖에 없어라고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애초에 투자를 시작한 금액은 사실 신용대출 받은 이천만 원이었어가지고 어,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난 만족한다.
응. 음. 음. 뭐 제로가 아니라 마이너스였네. 근데 이제 더 이상 월급이 안 들어오니까 이제 현금 흐름이 있어야 될 텐데 생활비를 하려면 그 현금 흐름은 어떻게 충당을 하는 거야?
지금 임대주택이 내가 한 마흔다섯 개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대주택 마흔다섯 개에서 그 계약이 끝나는 거는 이제 오 퍼센트 법적으로 갱신청구권이 뭐 있는 경우엔 오 퍼센트 올릴 수 있고, 근데 이미 갱신청구권을 쓴 집이라면 이제 전체 시세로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나오는 이제 전세분 증액, 또는 아파트 매도금, 그러니까 이벤트 쪽으로 들어오는 금액인 거고, 원래 들어오는 거는 그냥 미약하게나마 월세로 돌린 집들이 조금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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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크게 크게 이제 가끔씩. 음,
그 월세 돌린 집, 그리고 내가 또 강의도 하고 강의로 해서 받는 부분, 이제 조금 있으면 책 인세도 포함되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은 사실 여러 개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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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니까. 어, 어. 음. 투자를 열심히 해서 거기서 조금 만들고 그다음에 그 투자를 활용한 어떤 지식 활동으로 이제 또 창출하고 이런 구조인 거구나. 직장 생활 몇 살부터 시작했어?
응. 스물일곱. 대학교 사 학년이었는데 이 학기 때 그냥 바로 합격해서 뽑아준 데 그냥 갔어.
음, 음, 음,
원래는 내가 약간 주식이나 증권 이런 거를 대학교 때부터 시작을 했거든.
음,
진짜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사실 사범대였긴 했는데 뭐 증권 투자 상담사, 파생상품 투자 상담사, 뭐 재무관리사, 자산관리사 이런 게 다 있었거든, 자격증이.
어, 어, 음, 음. 약간 돈에 관심이 많았네.
어, 원래 사범대학 굳이 이런 자격증 안 따거든. 그냥 선생 준비해서 선생 되면 되기 때문에.
그치, 그치.
근데 이 자격증 가지고 은행이나 증권사를 가지고 싶었는데 최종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야.
아,
최종에서 계속 떨어져서 못 가고 그 뽑아준 데가 여행사였어. 뽑아준 회사에 가서 십 년 동안 일하고 나왔지.
음. 아, 십 년간 그 유명한 그곳.
응. H투어.
어, 에이치투어에서 <laughs> 굉장히 파이어족들이 꿈꾸는 이상적인 근무 기간인 것 같아.
네. <laughs>
어.
근데 왜냐면 십 년에서 좀 더 가면 사실 나오기가 힘들어.
음. 아, 그치.
뭐 이게 내가 사실은 과장 말에 나왔는데, 그러니까 내 동기들은 차장 다른 케이스도 있고, 근데 난 과장 말에서 내가 달 수는 없었는데, 이제 차장 부장 되고 이러면 사실 더 나오기가 쉽지 않은 구조?
나이도 좀 먹고. 어, 어. 음, 음. 아, 그렇지.
어, 내 삶의 무게가 점점 더해지잖아.
음, 음. 잭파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이제 파이어족의 시점은 과장이 끝나기 전이다.
원래 회사 다닐 때 계획은 있었어. 내가 계획 세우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
음, 음.
원래 계획은 마흔세 살.
아, 어,
정확하게 적어놨었어. 마흔세 살에 한 그때 차장 정도로 목표를 잡고 마흔세 살에 임대주택 오십 개를 만들어서 그만두자.
응, 응.
이게 원래 내 목표.
음,
그래서 마흔세 살까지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를 사실은 이렇게까지 될지도 몰랐고, 나는 그래서 회사에 안 잘리지 않았거든.
응, 그치.
어떻게 보면은 그만뒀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코로나 때문에 잘린 케이스고, 그래서 내 계획은 못 채웠어.
음, 음, 음,
왜냐면 그만둘 때 임대주택 삼십 채 정도였거든.
음, 음.
그때 그만둘 때가 서른여덟이었으니까 한 오 년 더 일했으면 충분히 채웠을 텐데라는 생각은 하는데, 어쨌든 뭐 지금 이미 조기로 뭐 일 년 만에 채워버렸으니까 나쁘지 않다고 봐.
어, 그러네. 그치. 바로 취업을 해서 투자에는 관심이 있었다고는 했는데, 그러면 이제 뭐 돈을 모아서 투자를 열심히 한 거야?
그렇진 않았고, 군대에 있을 때 한국의 젊은 부자들이란 책을 읽은 다음에 되게 감명받았어.
어,
거기에 되게 짧게 홍콩 주식에 대한 부분이 한 다섯 페이지 정도 적혀져 있었는데 음. 난 이게 진짜 기회 같더라고. 음. 근데 돈이 없잖아.
음,
엄마한테 빌렸지. 엄마한테 천만 원을 빌려가지고 그때 홍콩 주식에 투자를 했고, 사실 갚을 길이 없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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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당시 내가 뭐 시급으로 이천 원, 삼천 원밖에 안 됐었으니까 워킹홀리데이를 갔어.
음,
순수하게 돈을 벌려고 호주로.
어,
시급을 한 십팔 불 정도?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 오천 원 정도 받고 설거지를 일 년 동안 했지.
음, 음.
한 이삼천만 원 현금으로 모은 다음에 엄마한테 돈을 갚고 그 돈으로 홍콩 주식에 재투자. 그때 스물네 살이었는데 내가 샀던 주식들이 다 한 열 배씩 뛰어서 그게 한 일억 정도 이미 있었어.
오, 아니 스물네 살에 일억이라는 돈을 이제 만들어 본 거네.
그거는 근데 여기서 주식을 하는 사람이 항상 다 간과하는 게 내가 꼭대기 찍었던 금액이 그거고 결국 내가 판 금액이 중요하잖아.
어, 어, 그치. <laughs> 어,
판 금액은 그게 아니야. 주식이 너무 내한 잘해서 난 사실은 내가 펀드 매니저 할 줄 알았어.
어, 어.
말이 안 되는 생각을 한 거지. 근데 하다 보니까 서브프라임이 터지고 그 다음에 또 중국의 쓰촨성 지진이 터지고 이게 이천칠 년 막 이랬었거든.
응, 그치, 그치.
근데 내가 그때 중국의 보험회사에 몰빵을 했단 말이야, 거의.
어, 어.
근데 쓰촨성 지진 때문에 거의 한 십분의 일 토막이 났지. 결국에는 그래도 한 이, 삼천 정도는 벌고서 다 팔긴 했는데 그때 정말 소중한 경험?
음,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한국 주식을 손이 대는데 건건이 안 되더라고.
음.
아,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게 아니었구나. 그때 깨달았어.
어.
왜냐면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옛날에는 내가 해외에 있었기 때문에 그 주식을 사고팔고 못했던 거야. 지금과 달리 해외 주식은 수수료가 되게 높았어. 사고팔려고 안 했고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대세 상승기를 그냥 겪어본 거라서 잘하는지만 알고 있었던 거지.
음, 음,
손 대는 거 즉시 계속 계속 안 돼서 아, 이제 마음을 접었지.
음.
그리고 돌아온 게 부동산.
아, 부동산. 그럼 부동산은 몇 살부터 이제 시작을 한 거지, 본격적으로?
스물여덟 살.
스물여덟 살.
음.
그래도 이십 대네, 아직.
증권사에서 음. 증권사 계좌를 서울에 있는 내 자취방이 아니라 평택에 있는 우리 부모님 집으로 보낸 거야. 근데 그 계좌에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였거든.
<laughs> 부모님, 이게 뭐야?
상장폐지 들어간 종목이라서 그래서 엄마가 새벽 세 시에 쌍욕을 보냈어.
응.
어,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사지 말라고. 어, 문자로 쌍욕을 보내가지고 어쨌든 그거 플러스 아, 그래서 아예 주식 이전 더 이상 못하겠다 생각하고 플러스 그때 내가 이제 여행사였기 때문에 하와이에 출장을 갔었거든.
문자로, 문자로. 어. 응, 응,
나는 어렸을 때부터 궁금했던 게 좀 많았던 게 남 돈 버는 게 궁금했어 그냥.
응,
그때 이제 하와이 갔을 때도 가이드분 하는 거 보고서 물어봤지. 뒤에서 이제 약간 가이드분 얼마 버냐고.
응,
칠백이라고 그러던 거야. 그때 당시 내가 이백 벌 때라 칠백이 되게 커 보였거든. 추가로 그분이 얘기하는 게 외곽에 투룸인가 뭐 사는데 그 월세가 사백이라는 거야.
응.
그러면은 칠백 버는 거에서 사백을 빼고 뭐 식비나 이것저것 애 있으니까 뭐, 뭐 빼면은 이 사람도 남는 게 없겠나라고 생각한 거야.
그러네. 어.
거기서 생각했던 게 결국엔 자본주의가 발전을 하면 임대인과 임차인은 서로 극명하게 세상이 갈리겠구나라고 스물여덟 살 생각을 했어.
음.
그때 결심을 했던 게 출장 끝나고 한국 돌아가서 맞아, 무조건 집을 사야겠다.
아, 어.
난 무조건 임대인 돼야겠다 생각을 해서 그때 돌아오자마자 내 첫 집을 사고 그때부터 일 년에 네 채씩 사서 지금 십 년이 지나서 오십 채가 된 거야.
임대인이 돼야겠다. 음. 그럼 그 첫 집은 얼마짜리였는데?
한 일억 이천.
일억 이천.
음.
그거 어떻게 산 거야? 구조가?
그때가 칠십 퍼센트가 대출이 가능했고 그냥 한 삼천육백인가 현금이 필요하거든?
응. 응. 응.
내가 그때 전세 이천짜리 어, 미아의 물탱크 방에 살았어.
응.
근데 그거 돈 주고 또 회사원이었으니까 신용대출이 가능했고 그때 당시에도 거의 팔십칠 년식 빌라였으니까 거의 삼십 년 다 된 거였지.
응. 응. 아. 응.
강북구 번동이나 미아동 이런 데는 지금은 되게 비싼 동네가 됐는데 예전에는 그냥 빌라가 전용 사십구면 한 실평 십오 평 정도가 되는데 음.
어. 어.
한 일억 정도였거든.
음.
그때 당시에 일억이었는데 전세도 마찬가지로 일억이었어. 음. 그때도. 내가 첫 집 사고 나서 부동산 자주 갔거든. 이게 가장 큰 것 같아. 사실은 돈 벌 수 있는 게 가장 큰 게 음. 보통 사람들이 어떻게 벌어 어떻게 벌어 하는데 부동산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많아. 그냥 막연한 두려움. 돈이 없는데 들어가서 부동산 사장님이랑 얘기하는, 또 얘기하면서 받을 상처를 미리 음. 걱정하는 거지. 음. 어차피 부동산 사장을 알거든. 딱 보면 이 사람이 살 건지 안 살 건지 왜 모르겠어. 음. 그 일만 했던 사람인데. 음. 근데 나는 그런 걸 별로 이렇게 아랑곳하지 않고 음. 뭐 그냥 부동산 들어가서 그냥 앉아 있었어.
어.
주말에. 왜냐면 주중은 회사 다니고 주말에 앉아 있으면서 뭐 밥도 같이 먹고 <laughs> 그 아저씨랑 또 먹고 그냥 그 얘기를 한 거야. 지금 돈 없이 살 수 있는 집이 있냐.
아주 솔직하게 말한 거네.
어, 아 솔직하게.
왜냐면은 보통 가면 얼마 있으세요?
어. 응.
얼마짜리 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딱 말문이 막히잖아.
그치. 어, 그치, 그치.
왜냐면 몇 억이 없는데.
어, 그냥, 그냥 자리에 앉아서 하다가 보니까 내가 내 집을 되게 잘못 산 편이었거든.
음. 음.
왜냐면 첫 집이었으니까 나도 부동산에 대해 몰랐고 생각보다 그 시세에 비해서 일억 이천에 샀다 하더라도 비싸게 산 거였어.
그치. 음.
왜냐면 육 개월 후에 내 집에 바로 위에 층이 일억에 나왔거든.
음.
빌라에서는 이 층이 제일 비싸.
음.
일 층이 그 다음 비싸고 그 다음 비싼 게 꼭대기, 그 다음 비싼 게 반지층.
음. 음.
제일 싼 게.
음.
이렇게 순서가 될 수밖에 없거든. 근데 나보다 더 비싸야 될 게 일억에 나온 거야. 그러니까 나는 사실 이천만 원 비싸게 산 거였지.
음.
따지고 보면. 아, 그러면은 부동산이 뭘까라는 거 공부를 되게 많이 했지.
음.
어떻게 하면 싸게 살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고민. 그때 이제 경매 학원 가서 경매 배우고 세종대 뭐 이런 데 가서 경매 뭐 최고의 과정 이런 거 몇백만 원짜리도 들어보고.
그러면 스물여덟 살에 월급을 받으면서 부동산 공부를 시작한 거구나.
어. 처음에는 한 사 년 동안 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갭 투자를 안 하고 그땐 경매만 했어. 사실 갭 투자가 뭔지 몰랐어 그때는.
근데 돈이 없잖아. 근데 어떻게 경매 투자를 했어?
그때 당시 박근혜 정부 때는 사실 내가 연봉이 한 이천사백에서 삼천 정도? 사원일 때였으니까 그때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은행 대출이 한 이십억 있었을걸? 뭐 엘티브이 이런 것 자체가 아예 없었어. 그냥 거의 무제한이었어 사실은. 왜냐면 뭐 지금은 담보물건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정지역에서 다주택자는 대출 안 해주거든.
그치.
근데 예전에는 내가 경매로 이 물건을 낙찰을 받게 되면 내가 새로운 담보물건이 생겼기 때문에 거기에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무조건 해줬어. 그러니까 나는 낙찰만 받으면 되는 거야. 어차피 대출은 다 나오니까. 음. 대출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잠깐 신탁회사로 명의 넘겨서 대출 받아도 되고 음. 방법은 되게 많았거든. 어.
그때는 이제 돈이 없어도 정말 투자가 가능했다.
그치. 경매로 가능했지. 음. 근데 그게 시간이 나도 한 경매 사 년 하다 보니까 문재인 정권이 들어왔을 때 음. 경매 낙찰 대출, 음. 경락 대출이라 그러거든. 음. 그걸 막아버렸어. 음. 약간 다주택자들이 집을 너무 많이 사게 하는 요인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음. 그 정권 시작하자마자 경매 낙찰을 막아버려서 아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를 고민하다가 아 그러면 대출 안 받으면 되겠네?
대출 안 받는 갭 투자로 돌아선 거야. 세법의 흐름이라든지 음. 은행 대출 규제에 대한 흐름 음. 이런 거를 면밀하게 관찰을 하고 음. 내가 나아갈 수 있는 <laughs> 부분이 무엇이지? 음. 이거를 꾸준하게 생각을 했었지. 음. 뭘로 가면 내가 제한을 안 받고서 투자를 할 수 있을까? 응.
처음에는 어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럼 대출을 받으면 되겠네.
응. 그치.
이렇게 해서 경매를 한 거고, 대출이 끊겼어.
그치. 응.
그럼 어 어떻게 하면 되지? 대출을 안 받고 갭 투자를 하면 되겠네.
대출을 안 받으면 되지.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좀 유연하게 사고를 한 거네.
안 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그때 뭐 전세를 만약에 받으면 대출 안 받고서 만약에 일억짜리를 내가 사서 일억에 전세 주면 되지.
음, 음,
그러면 내 돈이 들어가는 게 없지. 그렇게 그렇게 해왔던 거지. 근데 그렇게 하는 과정에서 이미 투자를 십 년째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앞에서 이미 애들이 수익이 너무 많이 쌓여갔던 거야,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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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걔네들이 뭐 팔면 남는 돈도 많았고 또 걔네들을 뭐 전세를 뭐 일억 주고 있었던 게 삼억까지 오른 집도 많았고 그럼 그렇게 한 번에 또 현금을 확 땡길 수 있는 기회도 많았고.
음, 음, 음. 이 구조를 사실은 이해하기가 초보자분들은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 한 번 하고 이제 그 다음부터 계속 같은 방식으로 했던 거구나.
그때부터
음. 첫 집을 산 다음에 두 번째를 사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장벽이 있어. 심리적인 장벽이 있어.
어렵지.
그리고 두 번째 집을 사서 이게 세 번째, 네 번째가 되는 것도 굉장한 장벽이 있어.
무주택에서 일 주택자가 되는 게 진짜 어렵고 일 주택에서 이 주택, 다주택자로 가는 길도 진짜 어렵고.
어렵지. 어렵지.
음. 근데 나는 너무 짧은 시간에 다주택자가 됐어.
음. 음.
원래 투자 성향이 있었기 때문에 뭐 매체하고 끝내고 싶진 않았고 내 입장에서는 내 미래가 없었어.
음. 아.
월 이백 받아서 무슨 미래가 있어 사실은.
음.
회사를 다닐 때는 내가 회사를 다니는 사람으로서 겸업이니까 열심히 안 하고 진짜 일 년에 네 채밖에 안 샀고 딱 애초에 그 하와이에서 결정을 한 게 일 년을 통틀어서 내가 계약날이 아닌 날에 없게끔 해야 되겠다.
음. 음. 음.
무슨 말이냐면 계약하고 잔금이 삼 개월이잖아.
음.
그러면 일 년에 네 채 사면 일 년 통틀어 다 계약날이거든. 계약 과정인 거지.
아.
계약 중이 아닌 날은 하루라도 없게 하자. 그러니까 잔금을 치르면 계약을 바로 해버리는 거야.
아.
그런 식으로 해서 일 년에 네 채씩만 사면 일 년에 내 돈은 계속 돌아가게끔 막 되는 거야.
음.
그렇게 나는 계획을 짜놨어. 그러니까 계약이 없으면 미쳐버리겠는 거야.
음. 아, 뭐라도 빨리 만들어야 해서.
어서 빨리 등기를 메워쳐라.
어.
어서 빨리 등기를 메워치고 싶은 거지. 오히려 이 등기를 안 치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받을 정도지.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갑자기 모아놓은 거에 생각지도 못한 코로나가 와서 유동성장이 펼쳐진 다음에 갑자기 부자가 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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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음.
응.
생각하는데, 우리 댓글에 보면 부동산 투자를 여러 채 하신 분들이 그냥 운이 좋아서 상승장에 부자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
응. 응.
상승장에 진짜 부자가 되려면 정말 여러 채 뿌려놓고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올라줘야 큰 자산이 되는 거잖아.
근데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지.
그치.
그거 자체가 이미 리스크를 안고 들어간 거니까 어느 정도는 인정해줘야지.
그치. 맞아.
만약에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똑같이 데리고 와서 너 앞으로 올라갈 거니까 사볼래라고 하면 안 살걸?
응. 음. 월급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모으는 속도에는 한계가 있단 말이야. 그치?
응.
분기마다 한 번씩 하려면. 근데 계약금은 거의 십 퍼센트잖아. 근데 집 한 채에 뭐 억대 넘어가면은 천 단위란 말이야. 그럼 계약금은 어떤 식으로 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왜 그렇게 잔금일날 새로운 계약을 잡아놨냐면 보통 내가 무피나 풀피 투자, 그러니까는 돈이 없게 하는 투자나 돈을 받고 하는 투자를 했기 때문에 내가 잔금일이 되면 또 돈이 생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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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잔금날 돈이 생긴다고?
왜냐면 잘 생각해봐.
어,
내가 만약에 일억에 집을 샀어.
어,
그리고 전세를 일억에 줬어.
음,
근데 계약금은 말처럼 십 퍼센트인 천만 원이 들어가잖아.
음, 음,
그렇게 되면 잔금날은 내가 천만 원 들어간 게 다시 나에게 돌아오지.
음.
전세가 일억이니까.
아, 그치. 일억이 들어오니까.
그러면 그 천만 원을 가지고 그날 다른 집을 또 계약금을 쏘는 거야.
아, 아,
내 톱니바퀴는 딱딱딱 철저하게 맞춰져 있어.
어,
그러면 그 잔금날 또 천만 원짜리 또 어디 일억짜리 집을 또 사놔.
음,
그러면 그게 또 계약이 끝나면 그 삼 개월 후에 잔금일로 또 나한테 천만 원이 들어오지.
음, 음,
들어오는 날 한 달 전부터 또 검색을 시작하는 거야.
음, 음,
똑같은 종류의 물건을 봐서 내가 또 돈 없이 살 수 있는 집이 있을까? 그리고 한 달 동안 고민을 해봐가지고 딱 구한 다음에 그 잔금 받는 날짜에 계약일로 잡아놓는 거지.
음, 음, 아,
그러니까 나는 아침에 돈 받아서 뭐 오후에 싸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음,
근데 만약에 그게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아서 돈은 쓸 데가 많고 없다라고 하면 초창기에는 네가 한 말이 맞는데 나중에는 이것도 여유가 좀 더 생기는 게 직장인이었으니까 신용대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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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치.
응, 직장인이었으니까 내가 필요한 부분 신용대출, 이전에 사놨던 거였던 매도금, 그런 것도 아니면 정말 너무 사고 싶었던 거는 친구나 회사 후배한테 돈을 빌리기도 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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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잔금 받는 날 돈 받아서 걔 주고 이런 식으로 돌리던가.
음,
나는 신용대출 많이 했는데 나는 보통 소파에 누워서 물건을 많이 찾거든.
음. 이렇게 누워서, 어, 어,
보통 저녁 먹고 곰돌이 푸우처럼 누워서 어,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계속 봐.
어,
보고. 근데 이거랑 동시에 보는 게 돈이 없으면 은행 어플도 봐.
어, 어,
토스나 이런 거 보면은 은행 어플을 딱 돌려봐가지고 요즘에는 이렇게 종합적으로 내가 대출 가능한 은행을 다 선정해 주거든.
어, 응,
거기서도 나는 대부분 안 써. 당연히 안 쓰고 <laughs> 이금융은 도 안 써.
음, 음,
그냥 일금융에 중금리 이런 것도 써. 왜 일금융이니까.
음, 음,
근데 일금융에 중금리면 예전에 뭐 한 육, 칠 퍼센트, 칠, 팔 퍼센트 이 정도 가능했거든.
음, 음,
근데 나는 일 년에 칠, 팔 퍼센트면 내가 일 년에 백 퍼센트씩 버는데 굳이 이거를 안 빌릴 이유가 없다 라고 생각을 해서 회사 다닐 때도 그때 신용대출이 거의 이억은 있었을걸?
음. 아, 그치. 음, 아, 음,
지금이야 흐름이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은행이 있으면은 또 돈 나온다 갑자기 은행에서 빵 뜨잖아 어플에서 빌려주겠다고.
음, 음, 음.
그러면 또 물건 찾기 시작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굉장히 레버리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투자자네.
그, 어. 그치.